맛 좋은 봄의 도다리. 오예.
낚시는 뭐든지 잡혀야 제맛. 벚꽃이 필 때 도다리도 핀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 남부지방에는 벌써 벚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육지의 봄을 알리는 신호탄 하면 바로 벚꽃이죠. 하지만 바다의 봄을 알리는 신호탄은 바로 도다리입니다. 많은 유튜버 분들이 도다리 낚시 시즌에 대한 이야기들, 도다리 쑥국이라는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살고 있는 이곳 남부지방에 있는 도다리 낚시 시즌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도다리 낚시는 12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금어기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금어기인 이유는 바로 도다리들이 산란을 하기 위해서 깊은 물속에서 얕은 곳으로 이동을 해 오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도다리가 산란을 하기 위해서 오기 때문에 12월부터 1월 말까지 금어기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산란을 마친 도다리들이 보통 한 3월 초순까지 영양 보충을 합니다. 알을 낳고 나서 영양 보충을 하고 나서 서서히 돌아가기 시작하죠. 이때 잡히는 도다리, 즉 2월부터 3월까지, 3월 초순까지 잡히는 도다리들은 상당히 큰 사이즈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큰 사이즈 도다리들은 사실 맛이 없습니다. 겨울철 체내에 가지고 있던 영양분으로 알을 만들고 그리고 산란한 도다리이기 때문에 사실 육질이 무르고 그리고 물기가 많습니다. 이렇게 영양 보충을 한 도다리들이 몸을 푼 후에 깊은 물로 돌아가는 시점이 되면 서서히 영등치를 지나고 수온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수온이 오르기 시작하면 깊은 물 속에서 겨울을 보내고 있던 작은 도다리들이 내만으로 접근을 하기 시작합니다. 문치 가자미의 포획 금지 체장은 약 15cm입니다. 봄철, 지금이 오늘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가 4월 2일입니다. 지금 시즌에 잡히는 도다리의 사이즈는 사실 클 수가 없습니다. 보통 15cm에서 한 20cm 전후로 깊은 바다에서 작은 도다리들이 서서히 위로 먹이 활동을 하러 올라오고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큰 사이즈들은 사실 조금 만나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말하는 깻잎 사이즈 또는 상추 사이즈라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 상위에 보이시는 도다리 낚시 배우기라는 영상을 제작을 했었습니다. 이때는 도다리의 습성, 그리고 도다리의 생김새, 그리고 도다리 원투낚시, 도다리의 끄신바리 등에 대해서 영상에 주로 담았다면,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배를 타고 저렴한 가격으로 손으로 낚시를 할 수 있는 줄낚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접근해서 할 수 있는 도다리 배낚시, 오늘 한번 배워보죠.
좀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낚시 방법은 전마선이라고 불리는 나무로 만든 목선, 그리고 선외에 모타가 달린 선외기, 그리고 도다리 전용 배낚시가 있습니다. 도다리 원투 낚시보다 더욱더 확률 높은 낚시는 단연 배를 타고 이동하면서 잡는 선상낚시죠. 그 중에서 내만에서 비싸지 않은 금액으로 할 수 있는 낚시가 바로 나무로 만든 노젓는 배를 일컬어 전마선 또는 뗏마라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간 곳은 경남 창원에 위치한 실랑마을이라는 곳입니다. 주로 봄철에 도다리, 노래미, 여름철엔 전갱이, 문어, 가을철엔 감성돔이 잘 잡히기 때문에 전마선을 대여해 주는 곳이 많습니다. 이곳에서 배를 빌려서 요즘 좀 잡힌다는 도다리 한번 잡아보러 갔습니다. 이곳에 배를 대여해 주는 곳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배를 제가 노를 저으면서 가는 집이 있고요. 전용선으로 전마선을 끌어주는 그런 집들도 있습니다. 가격 차이는 약 한 3만원, 4만원 정도 하고요. 노를 젓지 못하더라도 낚싯배로 끌어다 주긴 하지만 성인 남성이라면 조금만 연습을 하시면 금방 습득을 할 수 있습니다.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간략히 젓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도착한 포인트에 돌닷을 놓습니다. 또는 양식장에 부자에 묶어서 배를 고정을 시키죠. 오늘 도착한 곳은 양식장에 배를 묶지 않고 바로 돌닷을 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에, 뒤쪽, 앞쪽, 뒤쪽에 이렇게 줄에 돌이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을 풍덩 빠뜨리고요. 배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나면 뒷닷을 내립니다. 이렇게 뒷닷을 짧게 내려주시면 배가 자기 방향을 잡게 되죠. 이렇게 해서 닷을 놓고 배를 고정시킵니다. 보통은 선장님들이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보시면 노가 상당히 깁니다. 이 노 중에 가운데 이렇게 홈이 파진 자국이 있습니다. 이 자국에서 저 뒤쪽에 보면 공이가 있어요. 이 쇠로 된 공이에 이 틈을 끼웁니다. 손목 스냅으로 하는 노젓기입니다. 일직선이 됐을 때 밀어서 반대로 손목을 돌려서 당기고, 그러면 좌로 가겠죠. 반대로 와서 당기고 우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 좌우 좌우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하기는 좀 힘들겠지만 연습을 어느 정도 해보시면 운동신경이 좀 있으신 분이라면 금방 따라 하시 싶습니다. 포인트 이동을 할 때는 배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도다리나 광어 종류들은 먼 거리를 이동하기보다는 주위에 근처에 있는 먹이를 먹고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는 습성을 보입니다. 한 곳에서 고기를 잡고 조금 이동해서 또 잡고 이동해서 잡고 하기 위해서는 노젓는 방법을 좀 더 배우셔야 고기를 조금 더 잡는데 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낚시는 바로 줄낚시입니다. 작은 사이즈의 줄낚시도 있고 큰 사이즈의 줄낚시도 있습니다. 오늘 도착한 이곳은 수심이 좀 깊고 조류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큰 뽕돌을 써야 됩니다. 오늘 가야 할 날짜 그리고 수심에 대해서 미리 알고 계시면 뽕돌의 사이즈별로 이것저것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조금 큰 줄낚시를 준비했고요. 여기에 편대를 걸어줍니다. 편대 그리고 줄낚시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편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간편하게 끝에 클립이 있습니다. 핀도래가 있죠. 여기 핀도래를 간편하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이렇게 또 핀도래가 하나 있죠. 오늘 낚시에 맞을 법한 고리봉투를 준비를 하셔서 고리봉투를 채우시면 됩니다. 바늘은 도다리 보리멸용 묶음 바늘이 있어요. 보시면 호수가 있죠. 11호, 9호, 그리고 선굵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철에 잡히는 도다리들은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큰 바늘을 했을 때는 도다리가 삼키는데 상당히 힘듭니다. 좀 더 작은 사이즈, 평균적으로 잡히는 사이즈를 감안했을 때 도다리가 삼킬 수 있는 바늘의 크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저는 오늘 9번을 선택을 했습니다. 바늘 모양은 도다리의 작은 입이 삼키더라도 빼내기 좋도록 목이 좀 길고 폭이 좀 좁습니다. 사이즈가 점점 크게 되면 이 바늘도 조금 더 크게 해도 되겠죠. 미끼에 대해서 한번 보실게요. 미끼는 큰 중국산 지렁이, 지금 보시는 것이 바로 중국산 지렁이죠. 상당히 굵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무기 사이즈라고 하죠. 미끼는 이 큰 중국산 지렁이는 입이 작은 도다리가 삼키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또 어떨 때는 미끼만 먹고 도망가기도 쉽고 미끼를 삼키기가 힘들 정도로 도다리가 입이 이렇게 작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도다리 크기가 작기 때문에 입도 상당히 작습니다. 두께가 적은 국산 지렁이 좀 두께가 작죠. 또는 더 작은 홍게비 미끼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홍게비 미끼 두 개 이렇게 비교샷을 해보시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편대를 이렇게 하시고 나면 길이를 좀 짧게 해주셔야 돼요. 길게 하면 꼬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한쪽 한쪽 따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짧게 길이를 양쪽으로 하시고 바다에 이렇게 입수를 합니다. 자, 출발. 낚싯대로 이렇게 고패질을 하면 작은 도다리들의 입질은 매우 얕죠. 얕기 때문에 자세히 보고 있으면 잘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대의 힘세 때문에 고패질이 좀 느립니다. 이렇게 들었다 놔줬다 해주면 쿵쿵거리면서 도다리 시각을 자극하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줄낚시로 하게 되면 바로 바닥을 느끼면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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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입질을 보기 위해서 낭창한 낚싯대로 하게 되면 입질은 빨리 보이겠지만 고패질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줄낚시를 하게 되면 바닥에 펄 지형이나 모래 지형을 손으로 이렇게 쿵, 쿵, 쿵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모래나 이 먼지를 날리는 거죠. 쿵쿵쿵 느끼면서 주위에 있는 도다리들을 유혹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도다리들에게 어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원투 낚시도 사실 하나 정도는 넣어놔야 됩니다. 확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는 좀 많이 넣어놔야 되거든요. 주로 이렇게 고패질 후에 손으로 조금 띄어서 들고 있으면 작은 입질을 하더라도 손끝으로 느낌이 톡톡 거리면서 옵니다. 또는 고패질을 하고 난 후에 조금 띄운 후에 배에서 고정을 시키시고 다른 줄낚시를 또 튕겨주시고 원투 낚시도 한번 들어보고 반복을 하시면 근처에 유혹된 도다리들이 편대채비를 물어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물론 초리대 끝이 부드러운 원투 낚싯대 하나 정도는 꼭 넣어주시는 게 확률이 좋은 거 잊지 마세요. 3개 정도의 낚싯대를 돌리더라도 상당히 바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도다리 한번 잡아볼게요.
니 의리가 뭔지 아나?
이게 바로 일인기라.
여보 한번 봐주세요. 자, 여러분들 쌍거리입니다. 쌍거리. 어다야. 추가 추가. 나도. 나도. 아이고 웃기라. 어? 어? 자, 도다리가 보입니다. 맛 좋은 봄의 도다리. 오, 예. 낚시는 뭐든지 잡혀야 제맛. 아이고, 가오씨도 잘 돼. 좋아, 좋아. 계속 까먹는다. 아, 이놈 낚시꾼 마인드. 빨리 잡아, 이거 빨리 하려고. <laughs> 오랜만이네. 자, 도다리야, 도다리야. 왜 작노? 도다리. 여러분 어떠셨나요? 내만권에서 해보는 도다리 낚시. 바람의 영향도 크게 받지 않고 너울도 크게 영향도 받지 않고, 지금 도다리 시즌이기 때문에 도다리 가격이 상당히 많이 비싸죠. 내만권에서 이렇게 안전하게 쉽고 재밌는 도다리 낚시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